야, 꽃이 아주 설레인데 아주 설레입니다. 꽃이. 야, 꽃 좀 보세요. 아주 시원하네 아주. 이게 무슨 꽃입니까 이거? 이파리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, 야, 대단하네. 아, 오늘 25년도 이제 6월 15일입니다. 6월 15일. 아, 이렇게. 이렇게. 아, 이렇게 햇빛 받고 있는. 무슨 꽃 이름이 뭔가요, 이거? 야, 동네 산책 가다가 농원 주변, 예, 농원 주변에 이렇게 키우고 있는 꽃인 것 같습니다. 야, 신기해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좀 있어 볼래? 이렇게. 네. 끝내준다, 야. 감사합니다.